어둑해진 거실에서 지은은 침묵이 마치 살아있는 존재처럼 느껴졌다. 성북동의 그 집은 남편 민준이 부산으로 자주 출장을 떠나기 전까지만 해도 웃음소리와 속삭임으로 가득 찼지만 이제는 벽시계의 시간이 흐르는 소리만 메아리쳤다. 그녀는 창문 너머로 비에 젖은 유리에 비친 자신의 외로움을 바라보고 있었다. 왜 항상 떠나는 걸까? 지은은 식어버린 차잔을 어루만지며 생각했다. 민준이 여행을 시작한 이후로 지은은 보이지 않는 관습과 기대라는 감옥에 갇힌 듯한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오늘은 무언가 다른 것이 공기를 감돌고 있었다. 마치 운명이 이 순간을 골라 그녀의 완벽했던 삶의 실밥을 풀어놓으려는 듯했다. 초인종이 울렸을 때 그녀는 잠시 망설였다가 문을 열었다. 문 밖에는 눈빛에 오래된 비밀을 품고 있는 시아버지 박 씨가 서 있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들어섰지만 그의 눈이 지은의 눈을 마주친 순간 그녀 안에 알 수 없는 불꽃이 타올랐다. 이런 일을 겪은 적이 있는 사람을 알고 있다면 이 영상을 그 사람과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있는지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은의 일상은 언제나 반복적이었다. 아침에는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 남편을 위해 따뜻한 죽을 준비하고 오후에는 집안일을 하거나 정원을 돌보았다. 하지만 민준이 자주 집을 비우면서 그녀의 하루는 점점 무기력해졌다. 그녀는 자신이 마치 전시용 인형처럼 느껴졌다. 밖에서는 완벽한 아내로 보여야 했지만 집 안에서는 혼자만의 생각에 잠겨 있었다. 특히 시아버지 박 씨에 대한 생각이 자주 떠올랐다. 그는 항상 조용하고 엄격한 사람이었지만 최근 들어 그의 눈빛에서 이상하게도 따뜻함을 느꼈다. 지은은 이런 감정을 억누르려 했지만 그럴수록 마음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다. 어느 날 그녀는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물었다. 내가 정말 행복한 걸까? 그 순간 초인종 소리가 다시 울렸다. 문 밖에는 예상치 못한 방문객, 바로 박 씨였다. 그는 비가 오는 날씨 탓에 우산을 들고 있었고 그의 옷에서 풍기는 비 냄새가 지은의 마음을 더 복잡하게 만들었다. 그날 박 씨는 평소와 달랐다. 그는 지은에게 간단히 인사를 건네고는 거실로 들어가 창밖을 바라보았다. 비가 내리는 정원을 보며 그는 조용히 말했다. 이 집은 예전과 많이 변하지 않았네요. 그의 목소리에는 익숙함과 동시에 어딘가 모르게 아련함이 묻어 있었다. 지은은 순간적으로 그의 말 속에 숨겨진 의미를 곱씹었다. 그녀는 차를 준비하며 그의 뒷모습을 힐끗 보았다.
그의 어깨는 약간 굳어 있었고 그의 손은 찻잔을 잡기 위해 천천히 움직였다. 마치 모든 행동이 신중하게 계산된 듯 했다. 그때 박 씨가 갑자기 고개를 돌려 그녀를 바라보았다. 두 사람의 시선이 공중에서 부딪혔고 지은은 순간 숨이 멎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은 마치 무언가를 애타게 찾는 듯 보였다. 그날 저녁 지은은 자신의 방으로 돌아와 침대에 앉아 생각했다. 저 눈빛, 그가 나에게 무엇을 원하는 걸까? 그녀는 알 수 없었지만 그 순간부터 그녀의 마음은 더 이상 평온하지 않았다. 그 후 며칠 동안 지은은 박 씨의 존재가 점점 더 크게 느껴졌다. 그는 자주 집에 들르지 않았지만 그가 머물렀던 순간들이 그녀의 마음속에 깊이 각인되어 있었다. 어느 오후 정원에서 화분을 손질하던 지은은 창문 너머로 박 씨의 모습을 발견했다. 그는 서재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는데 햇살이 그의 얼굴을 부드럽게 감싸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그를 계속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왜 이렇게 그에게 신경을 쓰는 걸까? 지은은 스스로에게 물었지만 답을 찾을 수 없었다. 저녁 무렵 그들은 부엌에서 우연히 마주쳤다. 그는 조용히 차를 준비하며 말했다. 지은 씨, 요즘 많이 외로워 보이네요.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묘한 울림이 있었다. 지은은 당황하며 시선을 피했지만 그의 말이 계속해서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날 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려 애썼지만 마음속에서는 이미 그를 향한 금지된 호기심이 싹트고 있었다. 며칠 후 지은은 박 씨와의 만남을 피하려 애썼지만 그의 존재는 점점 더 그녀의 일상 깊숙이 스며들었다. 어느 저녁, 비가 내리는 소리가 집안을 감싸고 있을 때 그녀는 서재에서 책을 읽으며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때 문 밖에서 발소리가 들렸고 곧 박 씨가 조용히 들어섰다. 그는 우산을 털며 말했다. 밖에 비가 많이 오네요. 잠시 쉬어도 될까요? 지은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목소리에서 묘한 긴장감을 느꼈다. 두 사람은 불편한 침묵 속에 앉아 있었지만 공기 중에는 무언가 달라진 것이 느껴졌다. 박 씨는 갑자기 그녀의 손에 자신의 손을 살짝 올렸다. 그의 손길은 따뜻했지만 동시에 차가운 전율을 남겼다. 지은은 숨을 멈추고 그를 바라보았다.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그의 눈빛은 마치 그녀에게 묵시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었다. 그 순간 지은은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억눌러왔던 욕망이 표면으로 떠오르는 것을 느꼈다. 그녀는 고개를 돌리며 속삭였다.
우리 이러면 안 됩니다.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에는 이미 망설임이 가득했다. 그날 밤 지은과 박 씨는 서로의 시선을 피하려 했지만 이미 그들 사이에 형성된 긴장감은 돌이킬 수 없었다. 서재의 불빛 아래에서 두 사람은 마주 앉아 있었다. 박 씨는 조용히 말했다. 지은 씨, 당신도 느끼고 있죠? 우리가 이렇게 가까워진 이유를. 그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지만 동시에 그녀를 아프게 만드는 부드러움을 담고 있었다. 지은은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갔다. 그는 천천히 그녀에게 다가가 그녀의 손을 다시 잡았다. 이번에는 더 강하게, 더 확신에 찬 태도로. 그녀는 저항하려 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미 그의 손길을 받아들이고 있었다. 두 사람의 거리가 점점 좁혀졌고 마침내 그들의 숨결이 섞였다. 그 순간 지은은 모든 것을 잊었다. 도덕적 경계, 사회적 규범, 그리고 자신의 결혼 생활까지. 그녀는 오직 그 순간의 감각에 몸을 맡겼다. 그러나 그 후 현실이 다시금 그녀를 덮쳤다. 그녀는 자신이 무엇을 저질렀는지 깨닫고 혼란스러워졌다. 그날 이후 지은의 마음은 혼란스러운 감정들로 가득 찼다. 그녀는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면서도 동시에 그 순간을 떠올리면 가슴이 뛰는 자신을 발견했다. 박 씨와의 만남은 그녀에게 금지된 열매를 맛본 듯한 죄책감과 동시에 강렬한 만족감을 남겼다. 그러나 현실은 그녀를 더욱 압박했다. 민준이 곧 집에 돌아온다는 소식이 들려왔고 그녀는 평소처럼 완벽한 아내 역할을 해야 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더 이상 순수하지 않았다. 어느 날 민준이 여행에서 돌아와 그녀에게 다가와 물었다. 당신 요즘 무슨 일이 있던 거야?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그의 질문에 지은은 순간적으로 당황했지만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아니에요. 그냥 바빴어요. 그러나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박 씨의 존재가 계속해서 그녀를 괴롭혔다. 그녀는 자신이 사랑하는 남편을 배신했다는 사실에 씁쓸함을 느꼈지만 동시에 박 씨와의 만남이 주었던 감정을 잊을 수 없었다. 그녀는 이제 두 사람 사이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었다. 지은은 자신의 방에 앉아 창밖의 비를 바라보았다. 빗방울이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리는 모습은 그녀의 복잡한 마음을 닮아 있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그녀는 스스로에게 묻지만 답은 여전히 흐릿했다. 박 씨와의 만남은 그녀에게 새로운 감정을 선사했지만 동시에 그녀의 삶을 혼란 속으로 몰아넣었다.
어느 날 박 씨가 다시 집을 방문했을 때 그는 지은에게 조용히 말했다. 당신과 나, 우리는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걸어왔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후회보다는 결심이 담겨 있었다. 지은은 그의 말에 대답하지 않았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고뇌가 가득했다. 그녀는 자신이 선택해야 할 길을 알았지만 그 결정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두려웠다. 사랑과 죄책감, 욕망과 책임 사이에서 그녀는 여전히 방황하고 있었다. 결국 그녀는 아무것도 결정하지 않은 채로 하루하루를 보내기로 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 한구석에는 언제나 박 씨의 존재가 남아 있었다. 그녀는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그녀의 삶은 이미 예전과 같을 수 없었다. 이런 이야기를 더 보고 싶다면 채널에 구독하고 어디서 보고 있는지 알려주세요.